깽아! 갱단이가 알피지를 할 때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하나 있는데 바로 룩덕! 메이플 키우기 이 기본 헤어에 바닥에서 주우는 코디! 아주 거슬리죠? 바로 상점 가서 스타일 스타터 패키지 구매해줄게요. 육천 원인데 육천 다이아를 주기 때문에 무조건 이득! 거기에 성형, 염색, 헤어, 렌즈 교환권까지 주는 혜자 구성입니다. 로얄 헤어로 바꿔줄게요. 당연히 랜덤이겠지? <laughs> 밑에 두 개 뜨면 나 운다. 제발! 헉! 플레르다. 미쳤다. 와! 다음은 성형. 성형도 동일하게 위에 네 개 중에 하나가 뜨길 바라면서 들어가자! 헉! 초록초록? 코디에는 사실 보유 효과가 존재하는데 일반 코디는 매수 획득량인 반면 로얄 코디는 경험치 획득량이 있어요. 여기에 로얄 장착하면 이것도 귀엽단 말이야. 어떻게 하지? 이거? 이거? 둘 중에 뭐 하지? 둘 다 귀여운데? 짜잔! 점프하면 무기 이렇게 바뀌는 거 완전 캉 하는 갱단이 같잖아? 스킬 쓰면 양양펀치! 코디들이 다 보유 효과인 만큼 이걸 다 사서 주스탯을 올릴까? 하고 고민하시는 과금러분들! 주스탯은 총합이 정해져 있어서 그 이상 올라가지 않아요.